Baby, I want you to know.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강남컴퓨터병원입니다. 저희가 컴퓨터 수리점과 뭐 네트워크, 뭐 복합기 렌탈 이런, 이런 것을 전반적으로 지금 다 운영하고 있다 보니까 어, 노트북 렌탈을 하면서 이러한 부분이 되게 어, 장점입니다. 좀 더 전문적으로 어, 운영해 드리고 있기 때문에 학교 내부 어, 노트북 대여가 필요하신 어, 뭐 방과후 뭐 관계자분들 있으시면 어, 연락 주세요. 어, 안 되는 부분도 최대한 저희가 가지고 있는 기술을 활용해서 수업에 지장이 없게끔 해드리고 있으니까, 그제?
맞아요. 저희가 전문이죠.
연락 주세요. 아이, 그럼.
너무 전문이지.
음.
아.
자, 그러면 현장에 가서 또 뵙겠습니다. 안녕.
안녕.
자, 여기가 지금 진접고등학교에 도착했고요. 진접고등학교에 노트북 다섯 대 어, 코딩 수업에 필요로 해서 지금 도착해서 이렇게 지금 세팅을 완료했어요. 어, 지금 현장에 방문해서 점검할 항목이 어, 수업을 하는데 지장이 없게끔 하는 게 최종 목표이기 때문에 어, 내부에 와이파이 신호가 정상적으로 가능한지, 그리고 노트북이 다 켜지는지, 어, 그리고 또 뭐가 있나요? 뭐 마우스라든가 기본적으로 그 외 프로그램이 정상적으로 동작되는지 이런 부분을 다 점검해서 세팅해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서 작업할 프로그램은 아이코랜드라는 프로그램인데, 음, 권장 사양을 확인하고 그게 맞는 노트북을 대여를 해드렸어요. 자, 인터넷 속도도 보시면 어디 갔어? 크롬. 자, 얼마 정도 나오는지 한번 볼까요? 속도가 굉장히 잘 나오죠? 이 정도면 원활한 수업 진행 가능합니다. 여기서 이제 핫스팟을 터뜨려 갖고 노트북으로 잡아봐야지 몇 개가 정도 잡히는지 그거 테스트 해봐야 되거든. 핫스팟. 핫스팟. 음, 지금 켜놨어. 그러면 여기에 지엔씨씨, 아, 지엔씨씨는 뭘, 뭘로 돼 있나? 어, 맞네. 수업, 수업하는데 전혀 지장 없겠다.
굉장히 잘 나온다. 다른 학교에 비해서.
그래요?
네. 다른 학교는 칠 메가밖에 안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고등학교인데요?
네. 그러니까 지역마다 달라요. 여기는 진짜 굉장히 잘 나와요. 이 근처에 기지국이 가까이 있으면, 중계기가 가까이 있으면 이렇게 잘 나옵니다. 음. 일반 태블릿 속도는 구십일. 음. 그래서 수업하는데 전혀 지장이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종료합니다.
저 일, 박 이 일.
대여점이에요?
네.
네.
아.
여기 있고요. 노트북 다섯 대, 멀티탭 두 개.
네.
지금 혹시나 이거 지금 다 와이파이를 다 잡아놨거든요.
네.
혹여나 만약 와이파이 불안정하거나 막 그러실 때 이거 이제 핫스팟 에 터뜨리면 되고요.
네. 네.
여기 아이디어 비번 있으니까 그대로 사용하시면 돼요.
네, 알겠습니다.
혹시나 만약에 와이파이가 안 되거나 하면 이걸 핫스팟 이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네.
자, 가겠습니다.
학교 망을 쓰는 게 아닌가요?
아, 혹시나
또 망을 쓰는데 안 되면
네.
네, 안 되면 혹여나 대체작이 필요하니까. 네.
간혹 저희가 학교 다니다 보면 신호가 엄청 약한 곳이 있어요.
아, 네.
그런 곳은 이제 저희가 핫스팟으로 지원해드리고 있어요.
네, 월요일 날 가지고
들어가겠습니다.
네.
쓰시죠?
네. 연락 주세요.
제가 눌러드려야 돼요.
자. <laughs> 아, 자, 그럼 또 다음,
그냥 월요일 날 그러면 한번 연락드리겠습니다.
다음 학교 또 가보겠습니다. 음, 지금 보시면 어제는 안 됐던 와이파이 신호가 지금은 정상적으로 돌아와서 어, 크게 큰 문제 없이 지금 될 예정이네요. 그, 그나마 천만 다행입니다. 꽤 오래.
제 생각은 여기 일 층에서 한번 이력이 있었잖아요, 선생님.
음.
그러면 노트북도 어차피 이력이 남을 거 아니에요.
그렇지, 기존에 있는 건 남을 수 있지.
그쵸? 그럼 이 층에서 가져오면 연결이 계속 안 되는 거고 그 이력을 삭제되니까
삭제를 하니까 새로운 걸 받아들이고.
되네요.
아, 그 뜻이야.
네, 아, 아, 결론 안 되죠, 선생님? 안 되죠?
결국은 그렇지. 자, 안 된다 쳐. 안 돼, 안 돼.
자, 안 되죠? 아, 맞죠?
어, 취소하고.
취소하고 여기서 이제 완전 삭제하는 거예요.
그렇지.
이것도 이 점 사도 한번 연결했잖아요.
어, 어.
혹시 모르니까 내가 삭제. 이제 네트워크 딱 다시 키고
새로운 무, 새로운 무선 에이피 그, 그 받아들인다 그 뜻이잖아.
네, 네, 다시 받는 거죠.
어, 오케이. 만약에 이게 안 됐다고 하면 진짜 여러 가지, 어, 방법을 강구를 해서 진행해야 됐, 됐을 텐데 천만 다행입니다. 자, 그러면은 소래고등학교는 잘 돼서, 어, 종료, 종료합니다. 뭔가?
네.
자,
아이콘랜드 다운 받아야 돼요, 선생님.
응?
아이콘랜드.
아, 그거?
네.
인터넷 속도는 백칠십 메가 나오고요. 그리고 핫스팟 속도는, 자, 인터넷 속도 십칠, 이십팔, 삼십삼, 사십, 사십사. 음. 지금 핫스팟 속도는 사십육 메가로 정상적으로 출력. 자, 가봅시다.
잠시만 전화해야 돼요.
가봅시다. 어? 전화? 제가 영상 좀 찍겠습니다. 자, 제가 여기 진접고등학교에 도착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또 세팅 잘 되는지 인터넷 그것도 확인해 봐야 되거든요. 자, 이제 마지막 학교 광동고등학교, 오늘 그죠, 여기만 이제 볼일 보고 이제 바로 퇴근합니다. 자, 가자. 여기 이제 광동고등학교에는 지금 그 두 달 대여가 나가 있는데 중간에 사용 중에 마우스가 불량이라고 해서 교체 지나가다가 교체해드리려 잠시 방문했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정말 마무리됐다 오늘 하루.
아, 고맙습니다, 사장님.
어, 수고했다. 아, 고등학교 두 개, 중학교 두 개.
네.
아, 마무리됐다 드디어.
아,
자, 매장으로 가서 퇴근합시다.
네, 언제 갑니까?
자, 이 영상 여기서 이제 오늘 영상 마칩니다.
안녕.
안녕. 아.